육백육십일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육백육십일 번 문제에서는 오른쪽 그림에서 호 에이비의 길이가 십육 파이, 그리고 호 씨디의 길이가 십이 파이, 그리고 선분 오에이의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먼저 큰 부채꼴 에이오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부채꼴 에이오비에서는 문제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라고 주었고 호의 길이를 십육 파이 센티미터라고 주었습니다. 이때 우리는 지금 중심각의 크기를 모르기 때문에 두 부채꼴을 포함하고 있는 이 중심각의 크기를 엑스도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반지름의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 그리고 중심각의 크기가 엑스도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십육 파이이기 때문에 이를 식으로 나타내면 반지름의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인 원의 전체 둘레 중에서 삼백육십 도분의 엑스도만큼의 길이가 십육 파이라고 나타낼 수 있고, 계산하여 정리하면 엑스도가 백이십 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중심각의 크기가 백이십 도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호 씨디의 길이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부채꼴을 살펴보면 작은 부채꼴에서는 호의 길이가 십이 파이이고 그리고 중심각의 크기가 백이십 도입니다. 이때 우리는 이 반지름을 모르기 때문에 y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작은 부채꼴의 반지름과 중심각의 크기를 통해서 호의 길이를 이용하면 반지름의 길이가 y인 원의 전체 둘레 중에서 삼백육십 도 중에 중심각이 백이십 도의 길이가 십이 파이라고 주어졌고, 이를 계산하면 y의 값이 십팔 센티미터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즉, 이만큼의 반지름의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의 넓이를 빼고 남았을 때의 부분입니다. 따라서 먼저 큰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큰 부채꼴은 반지름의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백이십 도인 부채꼴의 넓이입니다. 즉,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 곱하기 파이인 원 전체에서 삼백육십 도분의 백이십 도만큼이 바로 작은 큰 부채꼴의 넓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의 넓이를 빼준 것이 바로 색칠한 부분이 되는데, 이 작은 부채꼴의 반지름이 십팔 센티미터, 중심각은 마찬가지로 백이십 도입니다. 따라서 작은 부채꼴의 넓이도 구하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에 삼백육십 도 분의 백이십 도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계산하면 팔십사 파이 제곱 센티미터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